근데 남편들도 같은 성향의 분들을 만난다는 말이
그러니까.
진짜.
있어요.
그리고 남편분들이 외모도 닮았다면서요?
예.
아니, 왜냐면 제가 그 얘기를 몰랐는데
사진 있나?
네.
저 조카가, 그러니까 언니 첫째 딸이 시온이가 제 남편 신랑을 보고
시온이가? 우리 딸, 내 딸.
네.
아빠인 줄 알았잖아 그러는 거예요.
설마?
그러니까 그 정도로 어떤 느낌이나 분위기, 성향?
오. 네. 음.
이게 비슷해요.
뭐야, 예능에.
아니, 예능감.
예능감!
어머, 누구야, 누구야?
<laughs>
사진 떴어요. 가만히 있어봐.
뭐 떴나 봐.
뭐?
결혼식 사진 같은데, 결혼 때?
해야지?
누구 거야?
아, 제 거, 제 거.
혜진 거예요?
결혼식.
뭐야?
남편 너무
아, 남편
제
잘생겼다.
미남이시네.
결혼식 사진.
어머, 난 물리학자로 해서
남편 잘생겼어요.
아, 물리학자 중엔 제일 잘생긴 거 아닙니까?
고지식하고
저 정도면?
이만한 검은 테 쓰고.
아, 저도 그럴 줄 알았어요.
어머, 어머.
물리학자라 하면.
네.
어머, 어머.
와, 엄청 잘생기셨네.
누가 봐도 이게 탤런트 아니에요? 너무 잘생겼다.
네, 되게 반듯해.
감사합니다.
그러면 카이스트 나온 거 맞아요?
네.
네.
네, 카이스트 석사하고요.
카이스트 출신에 보니까 박사학위.
저기 옥스퍼드대 나오셨고.
옥스퍼드에서 박사를 받은 거예요.
와.
남편 자랑 좀 해주면 안 돼요?
아니, 뭐 저랑 잘 맞고 일단 쿵짝이.
네.
그리고 우리 또 똑같이 이렇게 저희는 이제 겉으로 보이거나 그러니까 업은 다들 진지한 업을 갖고 있잖아요.
미소가 너무 멋지다. 그러니까 아나운서.
물리학자도 그렇고 저도 네, 시사 교양 이런 거 주로 하니까. 근데 집에서는 좀 돌변하는 <laughs> 스타일이에요. 그러니까 좀 귀여워진.
어?
자유로워요. 예.
네, 그러니까
아, 그게 매력이 또.
재밌는 거 나오면 막 따라하고 뭐 그런 맛이 좀 있죠.
아, 역시.
제가 이서방을 처음 봤을 때 우리 신랑을 본 첫 느낌이더라고요.
그래.
청년 같은.
되게 싱그러운
어.
그러니까 딱 제가
그 느낌.
우리 섭, 우리 섭.
예, 청년의 느낌이 있어요.
SBS 섭.
아.
예, 우리 신랑도 그렇고.
진짜.
즐거움엔 끝이 없다. tvN.